안녕하십니까. 행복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가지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하나는 나의 행복도를 알아보기. 한 두 개의 문항을 가지고 실제로 행복도를 알아보고, 두 번째는 두 가지 행복에 대해서 알아볼 거거든요. 삶에 대한 행복과 삶 속에서의 행복, 무엇이 더 중요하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행복도, 얼마나 행복한가를 알아보는 방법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물어보는 거예요. 질문지나 면접을 가지고 단순 질문, 간단히 물어보는 것도 있고요. 심층 면접을 통해서 행복도뿐만이 아니라 행복의 원인, 이런 것들을 물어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기록과 흔적을 가지고 행복도를 알아보는 거예요. 일기, 편지, 문헌 등 기록물, 최근에는 에스엔에스 등 빅데이터, 카톡의 행복의 감정들이 얼마만큼 많은지 이런 거를 비교하는 연구들도 있죠. 최근에 이런 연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행복도를 직접 묻는 방법을 한번 찾아볼까요? 자, 보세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요즘 귀하께서는 얼마나 행복하십니까? 아주 간단하죠. 사 점 척도로 되어 있어요. 세 개 같이 조사해서 쓰고 있는 방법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열 개 단계로 물어보기도 하고 열한 단계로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행복을 그럼 이렇게 직접 물어보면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좀 논란이 있어요. 논란이. 그러니까 행복을 직접 묻는 방, 당신 행복해? 라고 묻는 방법이 좋은가? 이걸 좀 비판적으로 보는 분들은 행복이 굉장히 바람직한 거잖아요. 좋은 거예요. 근데 좋은 거에 대해서 물어보면 사람들이 좀 과장되어서 응답을 해요. 실제 행복의 상태보다 어, 이게 좋은 게 <laughs> 좋은 것이요. 그래서 더 좀 평소 행복보다 좀 높게 평가를 하는 경향이 있다. 두 번째는 행복의 복합적이죠. 상당히 복합적이에요. 총체적으로는 행복이라고 그러지만 그걸 구성하는 요소들이 굉장히 다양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행복으로 물어보는 것이 오히려 적합하다는 의견도 있고요. 그거를 구분해서 물어봐야 된다라는 입장에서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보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행복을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일단 테스트할 거예요. 이건 뭐냐면 삶의 주관적 웰빙의 수준을 평가하는 거예요. 평가하는 거. 그러니까 보통 행복사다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행복사다리. 지금 오른쪽에 보면 사다리가 있어요. 이 사다리가 열한 단계로 되어 있죠. 그래서 십일 점 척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갤럽에서 조사한 것을 유엔 위원회에서 이제 취합을 해서 분석을 한 결과가 세계 행복 보고서죠. 가장 그러니까 많이 알려져 있는 행복도 측정 방법입니다. 자, 이제 우리 이거 갖고 테스트를 할 겁니다. 제가 질문할 거예요. 제 맨 아래 영에서부터 맨 위에 십까지 단계가 표시된 사다리를 생각해 보십시오. 사다리의 맨 위는 당신이 실현 가능한 최선의 삶을 뜻하고 맨 아래는 당신이 생각할 수 있는 최악의 삶을 나타냅니다. 지금 귀하는 사다리의 어느 단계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영에서부터 십까지입니다. 한번 표를 해보세요. 자, 표를 하셨습니까? <laughs> 자, 이 행복사다리는 조금 설명을 드리면 평가적인 행복을 조사하는 대표적인 척도예요. 평가를 하는 거예요. 나의 행복을 평가하는 거죠. 이 캔트릴이라고 하는 분이 이걸 만들었기 때문에 캔트릴 사다리라고도 부릅니다. 여기 캔트릴 사진이 나와 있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활동했던 미국의 사회심리학자입니다. 이분이 이 척도를 자기규정 성취도 척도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천구백육십오 년에 출간한 The Pattern of Human Concern이라고 하는 책에서 어, 이거를 이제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이 척도를 갤럽에서 이제 빌어, 빌어가지고 지난 몇십 년 동안 평가적 행복을 측정하는 대표적 도구로 쓰고 있는 겁니다. 한국의 행복도가 낮다 이런 부분도 여기에 기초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분이 처음에 이걸 만들 때는요, 사실은 굉장히 좀 이렇게 꼼꼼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문장이 나가고 있는데 이거를 먼저 물어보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사다리를 가지고 평가하게 했어요. 이 문항을 보시면 미래를 위해 이루고 싶은 꿈과 희망이 무엇입니까? 다시 말해 당신이 행복하려면 당신의 삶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이거에 대해서 서로 대화를 해요. 연구자와 피면접자가. 그러고 나서 이제 최종적으로 아까 사다리를 가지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타당도가 높은데 많은 사람들을 가지고 이걸 일일이 이렇게 다 얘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다리만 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이제 좀 오해를 가지기도 합니다. 사실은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 특히 이게 무슨 어떤 계층적 위치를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야 라고 이렇게 어, 테스트 이후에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것이 약간 이제 문제점이긴 합니다만 어떻든 가장 대표적인 행복도를 측정하는 문항입니다. 자, 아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셨는데요. 한번 볼까요? 그럼 어떤 평균하고 좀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잖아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한국 평균은 오 점 구입니다. 오 점 구이. 육 점에 약간 못 미치고요. 우리나라 이전에도 보면 오 점 구 이 정도에서 육 점 일이 이 정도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칠 점에 여러분들이 표를 했다고 한다면 일 차적으로 이 평가적 행복도는 굉장히 높은 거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물론 연령별로 차이가 있어요. 한국 행복도는 연령별로 삼십 대, 이십, 삼십 대에 높고 그 이후에 계속 하락하고 특히 육십 대 이후에 크게 하락합니다. 다른 나라도 다 그런 거 아닌가? 그렇지 않습니다. 서구 국가들 같은 경우는 물론 이게 논란의 그 문제이긴 하지만 그 대체로 유커브를 이룬다. 그러니까 사십 대하고 오십 대 초반에 가장 낮고 이십, 삼십 대에 높고 그 다음에 육십 대 이후에 증가하는 것으로 나와 있어요.
우리는 계속 하락합니다. <laughs> 그래서 한국의 사실 행복도가 낮은 것은 육십 대 이상의 행복도가 낮은 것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자, 어떻든 전 세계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육 점 이상이면 약 육십 개 국가예요. 우리나라 순위가 대충 그러니까 짐작이 가시죠. 칠 점 이상이 약 삼십 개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다 칠 점이 되면 약 삼십이의 랭크가 된다. 이런 거죠. 근데 지금 우리가 평균을 가지고 봤는데 그래도 몇 점 정도 되면 이게 전반적으로 삶의 수준이나 행복도가 양호한 것이지. 그래서 갤럽에서 수십 년간 이게 조사를 한 결과를 종합해 보니까 이 열한 단계이긴 하지만 한 세 단계로 이걸 나눠볼 수가 있다 해서 이거를 웰빙 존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이 웰빙 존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칠 점 이상, 그 다음에 오 점, 육 점, 사 점 이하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세 단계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칠 점 이상을 영어로 얘기하면 이제 thriving, 우리 말로 하면 굉장히 이 사람의 삶은 번성하고 번영하고 있는 과정에 있어요. 그 다음에 오 점, 육 점은 상당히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이 양면성을 다 갖고 있긴 한데 현재는 그렇게 안정되어 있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 상태. 그러나 뭐 크게 이렇게 어려움을 느끼는 것도 아닙니다. 사 점 이하가 suffering이에요. 고통을 심하게 받고 있어요. 물론 행복도가 그런 삶의 조건들을 그대로 반영하지는 않습니다만 대체로 그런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최근에 인플레이나 물가 상승 때문에 미국에서도 사 점 이 이하 분들의 비율이 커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조사 결과가 얼마 전에 보도된 걸 제가, 제가 봤습니다만은, 그러니까 국가나 개인이나 칠 점 이상이 되면 상당히 안정적이고 어, 양호하다. 일단은 그렇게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요? 자, 일단 기억해 두시고요. 그럼 다음 우리 테스트를 한번 가보죠. 앞에서 얘기한 거는 삶의 전반적인 웰빙 수준, 어떻게 보면 만족도 수준을 평가한 것이었어요. 그러면 제가 이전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일상에서 우리가 체험하는 행복에 대한 행복 욕구가 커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는 어떻게 된 거야? 라고 의문을 가질 수도 있겠죠. 물론 이런 의문을 가지신 분은 아마 전에 영상을 굉장히 꼼꼼하게 보셨던 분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이제는 일상에서 체험하는 행복 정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어떻게 물어보냐면 지금 보세요. 어제 하루 중 한동안 다음 감정을 느끼셨습니까? 이 한동안이라고 하는 표현 때문에 좀 번역에 항상 문제가 생기긴 합니다만은 그냥 이거를 일단 무시하셔도 돼요. 어제 하루 중에 다음 감정을 느끼셨습니까? 감정을 물어보는 거고 어제를 물어보는 거예요.
직접 그러니까 일상에서 느끼는 이걸 잊어버리기 전에 물어보는 거죠. 그럼 오늘이라고 그러지? 오늘은 아직 안 끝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제로 물어보는 거예요. 어제로. 그래서 어떤 감정을 물어보냐면 지금 보세요. 긍정정서라고 해서 다섯 개를 물어봐요. 편안한 휴식, 미소와 웃음, 존중받는 느낌, 관심 혹은 흥미있는 일을 경험하거나 배움, 그 다음에 즐거움이 다섯 개입니다. 그 다음에 부정정서도 물어봐요. 신체적 고통을 경험했는지, 걱정이 있었는지, 슬픔을 느꼈는지, 스트레스를 느꼈는지, 분노를 느꼈는지 각각 다섯 개로 물어보는데 최종적으로 행복 보고서에서는 지금 스타 표시를 한 세 개, 긍정정서 세 개, 부정정서 세 개만을 가지고 집계를 냅니다. 우리는 한번 이 세 개만 가지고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자, 미소, 웃음, 관심 있는 일이나 흥미 있는 일을 경험하거나 배운 경험, 즐거움 몇 개를 여기서 어저께 느끼셨는지요? 요일마다 다르다고요? 그렇죠. 요일마다 <laughs> 다릅니다. 어, 휴일은 아무래도 이게 일요일날 조사를 하면은 여기 긍정적인 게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조사할 때는 이제 요일별로 이것을 좀 골고루 봐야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일단 뭐 부정정서도 할 수도 있는데 긍정정서만 한번 해보세요. 어저께 이 세 개 중에 내가 몇 개를 느끼셨는지 기억을 한번 해보세요. 기억을 한번 해보시죠. 어, 부정정서도 할 수 있으면 좋고 뭐 다섯 개를 다 하면 좋은데 어떻든 이 세 개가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이 세 개를 가지고 한번 개수를 한번 세보세요. 그럼 평균은 어떻게 되나? 긍정정서를 한번 볼까요? 십일 년 한국 평균이 영 점 오칠 점입니다. 영 점 오칠 점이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은 지금 세 개 중에 한 개를, 어, 표로 했으면 영 점 삼삼 점이 되고요. 두 개를 했으면 영 점 육칠 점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두 개를 만약 체크했다면 한국 평균보다 긍정정서가 굉장히 높은 겁니다. 한국의 평균은 이제 두 개는 아니고 두 개에 가까운 한 개 이상이죠. 전 세계는 어떠냐? 영 점 칠 이상이 약 육십 개 국가고 육 점 이상이 백오 개 국가예요. 어? 그럼 한국은 엄청나게 순위가 낮은 거죠. 백이보다 훨씬 밀리는 거예요. 잘 안 웃어요, 우리가. 즐거운 일이 별로 없어요. <laughs> 이, 기-, 이 조사만 놓고 보면 그렇습니다. 부정정서는요, 한국 평균이 영 점 이사 점이고 전 세계는 영 점 이 점 이하가 이십일 개 국가, 영 점 이오 이하가 약 사십오 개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부정정서는 순위가 양호하죠. 긍정정서는 굉장히 낮은데, 그렇죠? 앞에 평가적 행복하고 지금 정서적 행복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둘 다 평균보다 높으신 분도 계실 거고 둘 다 평균보다 낮으신 분도 계실 거고요. 또 어떤 분은 어 나는 평가적 행복은 높은데 어, 이 정서적 점수는 낮네. 평균보다 낮네. 또 반대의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럼 이거 어떻게 이걸 해석해야 돼? 이 문제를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행복도는, 여기서 행복도는 과학적 입장, 즉 특정한 전제하에서 알아본 것이고요. 또 그런 많은 조사 중에 하나의 사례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조사도 우리가 느끼고 실감하는 다양한 행복 느낌을 모두 담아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의 테스트일 뿐이다. 이 점을 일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게 어떻게 다른데? 앞에서 평가한 것은 우리가 평가적 행복이라고 얘기하고요. 뒤에서 우리가 조사한 것을 체감하는 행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경험과 기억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 이 점과 관련해서 여기 지금 음, 카너만이라고 하는 매우 유명한 분이죠. 데니얼 카너만. 심리학자인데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죠. 경제학에도 기여를 굉장히 많이 하신 분이고 최근에는 또 행복 연구를 많이 하고 계세요. 이분은 이 둘의 차이를 이렇게 보고 있어요. 체감 행복은 자신의 삶을 살면서 얼마나 행복한지에 대한 감정을 가리키는 반면 기억하는 자신에 대한 만족은 자신의 삶에 대해서 생각할 때의 감정을 말한다. 그러면서 체감 행복은 삶 속에서의 행복이고 후자, 기억하는 자신에 대한 만족은 삶에 대한 행복이다. 다시 말하면 평가적 행복은 삶에 대한 행복, 체감하는 행복이 삶 속에서의 행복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기억하는 거는 경험을 다 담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이거를 밝힌 유명한 실험이 프리드리릭슨하고 카너만이 실험했던 천구백구십삼 년에 그 실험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 그냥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제가 우리가 과거를 기억할 때 정점하고 종점만을 기억해요. 가장 좋았을 때, 나빴을 때하고 마지막에 어떻게 됐지? 우리가 왜 헤어졌지? 아, 우리가 헤어질 때 굉장히 안 좋았걸랑요. 그래서 우리 결혼 생활은 이혼한 부부의 얘기입니다. 굉장히 불행했어요. 그런데 사실 보면 그 과정 중간에는 상당히 행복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상의 순간에 느낀 감정과 상황에 끝났을 때의 감정의 편견, 우리가 과거를 기억할 때 그렇다는 거고 지속시간은 무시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억하는 행복과 우리가 전체 삶을 평가할 때의 행복과 순간순간 우리가 경험하는 그 상황에 대한 행복은 동일하지가 않다. 그래서 이걸 구분해야 된다고 보는 것이죠. 이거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평가적 행복과 우리가 체감 행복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음, 간단히 정리를 해봅시다. 그러니까 평가적 행복은 삶의 전반적 상태를 평가하는 행복이고요. 어, 이거는 일반적 삶의 만족도 또는 주관적 웰빙으로 규정을 해요. 이미 설명드렸다시피 가장 일반적인 행복 지표를 얘기합니다. 이 행복은 무엇보다 삶의 객관적 조건들, 사회경제적 지위, 경제 상황, 고용 상태를 가장 잘 반영해요. 반면 체감 행복은 일상에서 체감하는 행복으로 감정적 행복을 가리키고 주변 상황으로부터 영향을 받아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게 주변에 미치는 영향이 커요. 하루하루가 즐거우면, 미소를 띄우면 주변 사람들도 즐겁죠. 전염되는 행복은 사실은 체감 행복입니다. 이거는 어떤 활동을 하는가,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가부터, 활용하는가로부터 영향을 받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께서 두 개를 비교했는데 아마 이 기준에 비추어 보면 납득이 갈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문제는 어떤 게 중요하냐 이거죠. 어떤 게 중요한가? 무엇이 중요한디 <laughs> 이렇게 했는데요. 평가적 행복을 중시하는 경우하고 체감 행복을 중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평가적 행복을 중시한다면 뭐냐면 삶의 목표에 근거해서 평가, 이건 매우 합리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삶에 대한 목표 설정을 해요. 나는 삶의 목표가 돈을 많이 버는 거였어. 근데 보니까 지금 어, 그것에 비춰볼 때 어느 정도야. 그래서 앞으로 내 목표를 설정하는데 현실적으로 도움을 줘요. 그런데 대신 실제 생활에서 경험하는 행복은 이게 왜곡되거나 앞에서 봤듯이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 다음에 정서적 행복은 어떻게 되죠? 일상의 경험과 행복 지속기간에 따라서 행복을 체감하기 때문에 실제 행복과 가까워요, 이거는. 그래서 하루하루가 행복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미래의 목표보다 현재의 감정을 앞세우는 측면이 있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지? <laughs> 물론 일반적으로 심리학자들이나 많은 또 이 행복 전도사들은 사실 체감 행복을 중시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어느 정도의 개인적 노력에 의해서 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요. 실제 가능한지는 <laughs> 제가 결론 내릴 수 없지만 어떻든 얘기를 들으면 어, 이 체감 행복은 잘하면 좀 높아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가지실 거예요. 그런데 어디까지나 이것은 사실은 철학의 문제고 인생관의 문제입니다. 나는 하루하루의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성공한 많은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젊었을 때 행복을 사치로 생각했다. 내가 뭔가를 이루기 전까지는 나는 행복을 그렇게 염두에 두지 않았어. 내가 이걸 다 이루어놓고 보니까 나의 삶이 정말 행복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게 잘못하면 체감 행복을 이렇게도 비판합니다. 뭐 맨날 그러면 노냐? 노세 노세 <laughs> 젊은 노세 뭐 이러, 이렇게도 볼 수도 있어요. 근데 반대로 또 가능하죠. 반대의 입장도 가능해요. 하루하루가 행복하지 않은 삶이라는 것이 나중에 어떤 것을 성취했다라고 해서 그렇게 가치가 있을까라는 반론도 가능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어, 한마디로 얘기할 수는 없어요. 단지 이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개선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방법론이 달라요. 평가적 행복은 삶의 질과 관련된 외적 요소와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사실은 그 개선을 위해서는 개인적 노력보다는 사회적이고 국가적인 노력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사실은. 물론 개인적 노력도 여기에 첨가되면 더 효과적이겠지만 이 부분들이 그렇게 단기간에 개선되기는 좀 어렵다는 측면이 있고요. 두 번째는 기대 수준의 조정이에요. 한국 사회는 특히 기대 수준 때문에 평가적 행복이 낮은 측면이 있어요. 즉 기대 수준이 너무 높다는 거죠. 얼마 전에 보도된 성대 학생인가요? 그게 썼던 글이 평균의 상향화라는 얘기를 했어요. 굉장히 사회학적인 얘기인데 한국 기대 수준은 굉장히 어릴 때부터 높게 잡혀져 있고 나이가 들어도 그것이 좀처럼 떨어지지 않아요. 문제는 그것에 도달했을 때는 문제가 아닌데 대부분 그것에 도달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삶의 기준을 굉장히 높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행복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기대 수준을 뭔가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걸 개인이 할 수 있는가? 아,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사회적인 전체적인 분위기, 주변의 시선 같은 것이 영향을 미치죠. 그러면 체감 행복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뭐 어떤 게 필요한가? 무엇보다 시간을 어떻게 쓰는가? 어떤 활동을 하는가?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는 개인이 할 수 있을까요? 물론 평가적 행복의 개선보다는 약간 용이하다고 볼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것도 말처럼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환경적인 것이 아주 중요해요. 환경적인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역시 그래서 이것도 정책적인 부분이 개입하면 내가 주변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공간, 직장에서 그런 시간, 배려 이런 부분들이 같이 가야 되는 것이고요. 또 현실적 삶의 조건과의 거리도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것도 필요합니다. 비현실적이라고요? <laughs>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자, 어떻든 어떻든 각각의 초점이 다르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행복의 요인이 지속 가능해야 돼요. 지속해야 됩니다. 아까도 우리가 봤듯이 클라이막스의 감정은 그 이후에 그게 이제 하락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상 더 행복해지기가 어려워요. 중요한 거는 지속할 수 있는 행복 요인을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그것은 그렇게 화려한 또 그렇게 강렬한 요인이 아닐 수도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양자가 선순환해야 돼요. 그러니까 평가적 행복이 높고 뭐 체감 행복이 낮다. 또는 반대의 경우 하나를 높이면 하나 더 따라 나올 수 있는, 따라서 전반적인 행복의 수준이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선순환의 방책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 두 개의 비교, <laughs> 어, 이 비교한다고 해서 뭔가 그럴듯한 얘기를 기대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어떻게 이 행복의 문제, 특히 이 두 가지 행복을 비교를 통해서 나의 행복의 조건을 개선하려고 하신다면 조금이라도 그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주말 저녁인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행복해지기 딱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